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정상부동산컨설팅 대표이사 황상철입니다. 제가 잠시 쉬었습니다. 오래간만에 여러분을 찾아뵙고 인사드립니다. 자, 그럼 일운면 구조라리에 있는 상가를 여러분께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참고적으로 자료를 이렇게 필기를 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하기 때문에 사투리가 심합니다. 그리고 조금 버벅거릴 때가 많습니다. 이해를 해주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설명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촬영할 때 건물주인께서 위치를 밝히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위치는 비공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이며 자연취락지구입니다. 자, 계획관리는 건폐율이 40%입니다. 하지만 자연취락지구는 60%를 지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뭐 건물이 있기 때문에 크게 뭐 이렇게 중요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건물의 그 대지는 137제곱미터입니다. 옛날 구면적으로 따지면 한 41평 정도 됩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125.32제곱미터고 구평수로 따지면 38평 정도 됩니다. 1층, 2층은 건축 대장에 지금 나와 있는데 3층은 지금 가건물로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금액은 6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1층은 상가로 되어 있고요. 2층 펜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동의 펜션이기 때문에 조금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고요. 3층도 지금 펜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에 또 좋은 영상 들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